2019 타경 2201 22107 구리시 토평동에 있는 우남아파트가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. 경매를 먼저 살펴봤던 이유는 이게 전용면적 18평이고 감정가 3억 3,400이래. 이건 너무 작은 게 아닌가, 감정가가. 그래서 살펴봤습니다. 요거는 사실적으로 봤을 때 그 보존등기는 2000년도에 나온 거고, 방 3개, 화장실 2개, 자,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. 다른 건 없어요. 다른 건 없는데 요거를 한번 보시면 시세 대비 나빠 보이지 않아요. 내가 생각했던 부분하고. 자, 시세를 먼저 한번 볼게요. 시세를 한번 보면 4억 7천인가 나와 있어. 로얄층 기준. 자, 시세를 볼 때 4억 5천, 4억 5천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는 층수가 4층. 요거는 제외지요. 네, 요건 제외고 4억 7천. 2층인데 4억 7천이래. 이건 좀 약간 고평가되어 있는 것 같아. 그쵸? 요게 4억 7천이라면 경매 물건은 좀 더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건 이제 10층은 4억 7천, 10층도 4억 7천이래. 8층도 4억 5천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4억 7천 이상 하는 것 같아요. 4억 7천, 요 자료만 보면 4억 7천, 4억 8천, 4억 8천 정도는 하는 것 같아. 그죠? 자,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한번 보는 거예요. 실거래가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실거래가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얼마를 책정할 수 있는가 하면, 자, 원래 3억대에 형성되던 아파트였어. 그러다가 최근에 거래된 사례를 보면 4억대가 2층이 4억 1천에 됐대. 근데 4억 1천에 됐지만 4억 5천이 나와 있죠. 아까 매물에. 그 다음에 다른 층은 4억 7천까지 나와 있고. 그러면 저는 대략 이해가 돼요. 일단은 매물은 4억 5천밖에 없는 거고, 그래서 4억 7천까지도 얘기가 나올 수 있. 근데 4억 7천? 4억 7천으로 생각해 요 아까 그 18층, 13층 요것도 로얄층이거든요. 근데 그 하나가 거래되고 나서 바로 너무 가격이, 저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뭔가 하면 이렇게 거래가가 있으면 요렇게 선상이 돼 있으면 요렇게 돼야 되는 게 맞는데 갑자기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걸 사기가 갑자기 겁이 나잖아. 그쵸? 바로 여기서 찍는다는 것은 좀 과감한 선택이 필요한데, 요거를 산다는 것은 사실적으로 봐서 가격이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는 전제로 사는 거고, 이렇게 전제로 올라간다는 것은 가격 호재가 뒷받침이 돼준다는 걸로 생각하면, 즉 뭔가면 8호선이 곧 개통된단 말이에요. 8호선 연장선으로 생각하면 이것도 가능성은 있는 것 같고, 응? 그 다음에 전체가 25평, 전체가 25평짜리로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이걸 잘 모르겠어요. 예. 그렇지만은 일단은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신뢰를 하다 보면 저는 이게 4억 7천, 4억 7천을 보고 들어가면 거의 괜찮을 것 같아. 예. 다시 한번 지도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돼 있네. 즉 뭔가 하면 이렇게 남양주로 오다 보면은 구리 IC를 통해서 오거든요. 구리 IC 옆에 있는 거네. 구리 IC에서 요 옆에 보이는 게 이거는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라고. 여기 있는 아파트네요. 일단은 뭐 실수요자라면 한번 접근해 볼만 합니다. 네.